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 이백육십 개 풍선 한 개로 귀여운 아기 거북이를 만들어 봐요. 준비물은 이백육십 큐 풍선 한 개 하고요. 그릴 수 있는 마커. 저는 눈은 붙였고요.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. 저는 노란색을 준비했어요. 풍선 불기 전에 풍선을 이렇게 늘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바람을 한 번 반만 넣겠습니다. 이 정도 조금만 넣고요. 묶어주세요. 먼저, 어, 아기 거북이의 얼굴을 만들 거예요. 한 세 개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매듭을 돌려줄게요. 이게 거북이의 얼굴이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거북이의 다리 요 네 개의 방울을 만들겠습니다. 한 네 개를 똑같이 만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요거기 매듭하고 여기하고 같이 돌려줍니다. 이런 모양이 됐어요. 자, 요 나머지 풍선은 거북이의 등이 될 거예요. 자, 요 끝에를 잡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요, 요 사이로 요거를 끼워줄 거예요. 한 바퀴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 요 나머지는 이 거북이의 등을, 등껍데기를 한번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. 살짝. 이 부분은 여기에 걸어주시면 돼요. 한 바퀴. 살짝. 이렇게 됐어요. 여기다가 친구들은 모양을 그리시고요. 눈도 그리면 돼요. 이렇게 되는 게 저는 준비한 눈을 붙여볼게요. 눈을 붙이고요. 예쁘게 웃는 스마일. 요 등 위에는 친구들은 예쁘게, 어, 육각형의 모양을 그려도 되고요. 저는 그냥 동그랗게 해서 그냥 자, 이렇게 되면 아주 간단하고 쉬운 아기 거북이가 완성이 됐어요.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봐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